메리 크리스마스. 네, 오늘 온 가족이 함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그루터기 역사상 오늘 제일 긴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우리 아이들이 얌전하게 앉아서 예배드리고 있는 모습이 너무 아름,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성탄절이지요. 성탄절이 무슨 날인가요? 민영이가 대답할 짬밥은 아닌 것 같이. 네. 성탄절이 무슨 날이죠? 예하나, 네 차례, 네 차례 맞아. 네가 대답해야 돼. 그렇죠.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죠. 예, 그런데 예수님이 나셨을 때 그 소식을 가장 먼저 들은 사람들이 누굴까요? 그 소식을 가장 먼저 들은 사람들은 대답이 나올 때가 됐는데 오늘 예배 시간이 길다 보니까 <laughs> 예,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 가장 먼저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었습니다. 베들레헴 지역의 한 들판에서 목자들이 양을 치고 있었는데 천사들이 나타나서 그들에게 말했어요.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쁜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해줄 거예요. 여러분을 구원하실 분이 태어나셨어요. 그래서 그 소식을 들은 천사, 목자들이 일어나서 천사가 가르쳐준 곳으로 얼른 달려갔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이 세상에 오셨다면 그분은 힘이 셀까요? 힘이 약할까요? 힘이 세겠죠. 그분은 아는 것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많이 알아야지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겠죠? 그분은 다른 사람들을 움직이는 권위가 있는 분일까요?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가는 대로 그냥 따라가는 사람일까요? 다른 사람을 이끌어주는 사람일 거예요. 그런데 구원자가 왔다 그래서 달려갔는데 누가 왔나요? 갓난 아기가 왔어요. 아, 여러분 산타클로스를 기다려본 적 있나요? 산타, 산타클로스를 기다려본 사람. 음, 요즘에 잘 안 기다리는 것 같으네. 예. 아, 크리스마스 이브에 잠 안 자고 산타클로스를 기다리는데 방 밖에서 부스럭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와, 드디어 산타클로스가 굴뚝을 타고 들어왔나 보다. 그리고 나가서 보니까 누가 와 있었을까요? 산타클로스가 선물을 줄 줄 알고 나가봤는데 나가보니까 애기가 왔어. 헐. 나는 선물을 받으려고 왔는데 그럼 선물을 누가 주죠? 이 아기가 어떻게 선물을 줄까요?
이 아기가 커가지고 산타클로스 될 때까지 기다려야지 뭐. 이처럼 우리를 위해 구원자 예수님이 오셨는데 아기로 오셨어요. 예수님은 왜 아기로 오셨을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먼저 여기에는 기다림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아기가 산타클로스라면 이 아기가 언제 우리에게 선물을 줄 수 있을까요? 어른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지요. 큰 선물 보따리를 들고 다닐 만큼 키도 크고 힘도 생길 때까지 자라나야 할 거예요. 거기다가 루돌프 썰매 타고 날아다니려면 사슴 조련하는 법도 배워야 하고 썰매 끄는 법도 배워서 면허도 따야 하고 전 세계 어린이들 다 찾아서 선물 주려면 빅데이터 처리하는 법도 배워야 하고 공공기관 해킹하는 법도 배워야 할 것 같고 <laughs> 예, 준비할 것이 많아요. 그때까지 기다려야 하겠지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 안에 계신 아기 예수님이 지혜와 키가 자라나서 어른이 되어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지만 우리의 구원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고 미래에 주님이 오실 때 온전히 이루어질 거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완전한 구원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그때까지 우리에게는 때로 슬픈 일이 생기기도 하고 때로는 아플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어려운 일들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미래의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오늘의 슬픔과 아픔을 잘 이겨낼 수 있어요. 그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이지요. 둘째로, 그럼 우리는 예수님이 자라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 뭘 해야 할까요? 우리 안에서 아기 예수님이 무럭무럭 잘 자라나도록 도와드려야겠지요. 우리의 구원은 미래에 이루어지지만 그때 비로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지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기 때문에 이미 우리 가운데 구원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구원이 아직 완전히 이루어지지는 않았어요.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이 점점 자라나서 어른이 되실 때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질 겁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우리 안에서 예수님이 잘 자라나시도록 돌보아 드려야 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고 기도하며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 안에서 예수님이 무럭무럭 자라나십니다. 만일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안 그러면 그냥 예수님이 아기로 남아있겠죠? 우리는 키가 커가지고 어른이 되었는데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은 그냥 아직 갓난 애기예요. 그럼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완성되겠습니까? 우리 안에서 아기 예수님이 자라나신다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쑥쑥 자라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말씀을 잘 듣고 예수님에 관해서 더 잘 알고 예수님의 마음을 느껴보고 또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나도 원하며 예수님 뜻대로 살아갈 때 우리의 믿음이 쑥쑥 자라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완전한 구원에 점점 더 가까이 다가갈 겁니다. 셋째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나만 구원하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온 세상을 구원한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이 온 세상의 구원자가 되셔서 온 세상이 하나님께서 본래 창조하신 본래의 모습을 회복하고 온 세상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싸움이 없어지고 슬픈 사람, 아픈 사람, 배고픈 사람이 없고 모든 사람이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며 서로 나누고 베푸는 평화로운 세상이 되는 겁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과 식물과 하늘과 땅에 그야말로 온 세상에 하나님의 평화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구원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온 세상을 어떻게 구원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무럭무럭 자라나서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구원하는 일꾼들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구원할까요? 나, 나 스스로도 구원하지 못하는데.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겠지요. 그러나 우리 안에서 예수님이 무럭무럭 자라나시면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쑥쑥 자라나서 예수님의 사람이 되어 갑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사람이 되면 예수님이 친히 그분의 능력과 지혜로 우리를 움직여서 이 세상을 구원하실 겁니다. 여러분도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구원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나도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구원하고 싶어요 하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손든 분들에게 특별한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안에 계신 아기 예수님이 잘 자라나도록 돌보고 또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잘 자라나서 예수님의 사람이 되고 또 예수께서 우리를 통해 이 세상을 구원하시길 바랍니다. 그루터기 교회의 모든 교우들이 그러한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목사님의 설교를 담아서 전도사님들과 선생님들이 짧은 역할극을 준비했습니다. 이 역할극을 보고 나면 목사님의 설교가 한 번에 정리돼가지고 머리에 쏙 들어올 겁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우리를 위하여 보내셨어요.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지요. 예수님이 오심으로써 우리의 구원이 시작되었어요. 와! <laughs> 그런데 우리에게 오신 분은 다름 아닌 아기였어요. 아니, 이 아기로 뭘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제 대사 같은데? <laughs> 아, 예수님이 아기로 오시다니 저보다 힘도 약할 것 같은데 어떻게 왜 아기로 오신 거예요?
아니, 우리를 구원하시려면 힘세고 강한 용사여야 할 텐데 아기라니요. 왜 예수님이 아기로 오신 걸까요? 바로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몸을 입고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사람이 되셔서 우리와 함께 밥도 먹고 이야기도 나누고 대화도 하고 함께 웃고 울고 하시려고 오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아기 예수님은 이렇게 대봉이 안에서 자라나가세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하면 자랄 수 있을까요? 대봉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요. 우와! 어린이로 예수님이 변하셨어요. 대봉이가 예수님께 기도해요.
아멘.
우와! 예수님이 고등학생이 되셨어요. 대봉이가 이웃에게 하나님 말씀대로 사랑을 나누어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와! 성인 예수님이 되셨어요. 우와, 대봉이 안에서 예수님이 쑥쑥 자라나셨어요. 그러니까 대봉이가 예수님의 능력과 지혜를 가지게 되었어요.
대봉이가 지나가는 곳마다 예수님의 향기가 가득해요. 대봉이가 가는 곳마다 생명이 샘솟아요. 대봉이가 가는 곳마다 평화가 이루어져요. 대봉이 안에 예수님이 쑥쑥 자라나시니까 대봉이 안에 예수님의 능력과 지혜가 가득하게 되었어요. 어린이 여러분, <laughs> 잘 보고 있나요? 네. 여러분, 대봉이와 대봉이가 예수님과 함께 크면서 대봉이의 마음에도 사랑과 믿음이 가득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몸은 어른이 되면 더 이상 자라지 않지요. 그러지만 우리의 마음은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자라나가요. 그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과 함께 계속해서 쑥쑥 자라나는 우리 그루터기 어린이들이 되길 바라요. 감사합니다.